잠이 오지 않아. 너는 기타, 나는 피아노. 오늘도 이렇게 우리의 하루를 얘기하곤 하지.
웃기지만 너와 나도 나이가 드나 봐. 아니, 점점 성숙해지나 봐. 어두운 거리 노란 조명 바라보며 꿈을 꾸던 조명 밑에 나
조금 더 크면 그땐 알게 되겠지.
조금 더 크면 이젠 그립겠지.
한 편의 영화같이
그래 드라마 같이
그 주인공을 꿈꿨던 작은 소년들. 끝. 네.
감사합니다.